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요일 저녁, 주말 저녁 행복하게 티비 앞에서 즐거움 가득하셨죠? 패밀리가 떴다 해서 종합 선물 세트로 다양한 맛과 다양한 즐거움, 다양한 볼거리를 준 주말 저녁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방송은 패밀리가 떴다 리뷰와 그리고 월요일 저녁 여덟 시 펀티비에서 천상재회 편에 대한 또 프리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리뷰는 다시 보면서 다시 이야기하는 거, 프리뷰는 먼저 앞서서 이야기하는 것이니까요. 자, 먼저 이제 종합 선물 세트인데요. 어, 정말 우리 어릴 때 명절 때 종합 선물 세트 선물을 많이 받아봤었잖아요. 아, 그것처럼 아, 종합 선물 세트 이 딱 제격인 표현인데요. 어, 우선 이제 팀 미션에서 이제 이 사륜 구동에 이 대 팔이 있었는데, 아, 그것은 이제 네 명이 하긴 했지만 딱 한 곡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기부금 미션 패밀리가 떴다에서는 뭐 한 네다섯 곡 이렇게 이제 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곡들로 다양한 음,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해나간 이 종합 선물 세트, 보는 것마다 재밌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 다양한 맛이 있었는데요. 뭐 동, 종합 선물 세트에 똑같은 것만, 비슷한 것만, 과자류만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 종합 선물 세트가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이 다양한 맛, 그래서 어떤 것은 달콤한 맛, 어떤 것은 진한 맛, 어떤 것은 또 새콤한 맛, 뭐 이렇게 다양한 맛이 이제 이렇게 있었죠. 그 중에 압권의 맛은 젊은 그대 잠깨워라 할 때 처음에 이제 피아니시모로 아 하다가 나중에 성악톤으로 이렇게 밀고 올라갈 때, 아, 그것이 영상에서, 방송에서 가장 압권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또는 희망가를 부를 때에 그 피아니시모로 쭉 가다가 마지막에 바이브레이션 하는, 아, 이런 부분들도 아주 이 맛이 이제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다양한 춤과 율동이 있었는데요. 음, 춤과 율동에서 가장 압권인 것, 그것은 재미있는 것은 이제 엉덩이를 보이면서 엉덩이로 이렇게 춤춘 율동한 이런 부분이 가장, 어, 재밌고 코믹하고 경악스러운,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경악스러운, 아, 이런 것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이, 됩니다. 춤과 율동의 이 다양한 것, 또 네 명이 꾸며서 그렇게 또 이렇게 이제 이 춤과 율동을 하고, 또 마치 이렇게 이 치어리더처럼 운동, 음, 운동 경기 응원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에 이 응원 도구를 들고 이 총채 비슷한 그 운동 기구를 들고 이렇게 하는 이런 부분들도 아주 인상적이고 이제 보기가 좋았죠. 그래서 다양한 노래, 다양한 맛, 다양한 분위기, 다양한 춤과 율동, 이 종합 선물 세트는요, 아마 이 미스터 트롯 일에서 패밀리가 떴다가, 떴다가 연출해준 가장 재미있는 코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미스터 트롯이 각각의 무대와 노래가 다 좋았지만, 특별히 주말 저녁에, 주말 저녁 여덟 시면 어쨌든 황금 시간대인데요. 주말도 토요일이 아닌 일요일 저녁 때 딱 황금 시간대에 미스터 트롯에서 다양한 볼거리, 다양한 들을거리, 그것이 있는 이 패밀리가 떴다 팀의 이 노래, 무대, 바로 이것이야말로 주말 저녁 황금 시간에 가장 최적화된 무대가 아니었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월요일 저녁 여덟 시 펀티비에서 천상재회를 듣, 듣게 되고 보게 됩니다. 자, 펀티비인데요. 에프 유 엔, 에프 유 엔 펀티비. 이 에프 유 엔 펀티비를 텔레비전 위에 있는 그 화면 끝에서 확인하고 그렇게 트는 것, 미리 확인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지역마다 다 다르고, 그 다음에 텔레비전 인터, 유선 회사마다 다 달라요. 서울도 케이티, 엘지, 에스케이 번호가 다 다릅니다. 지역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공통적인 것은 에프 유 엔 티비, 펀티비. 자, 이것을 미리 검색을 해 놓으시면 된다는 것. 음, 뭐 예를 들어서 서울 몇 번이에요 이렇게 말해도 소용없어요. 어, 댓글에 이렇게 뭐 어느 지역 몇 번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래도 유선회사 티비가 다르면 번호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펀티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천상재회를 보시는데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왜 걱정이 되냐면 벌써 이제 이 세월이 엄청 흘렀는데 천상재회를 보고 또 막 이렇게 안 좋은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논란거리와 관련해서 마스터들에 대해서 욕설에 가까운 이런 이야기하고 그러실까봐, 이제는 세월도 많이 지나고 이제는 횟수도 많이 지났으니까 이제 넉넉한 마음을 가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에서 뭐 이렇게 오 년 전, 십 년 전에 있었던 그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는 아, 그때는 내가 그랬지, 그때는 그런 일이 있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넉넉하게 바라보고 관조하는 이것이 이제 성숙이잖아요. 그런데 개인적인 일인데 오 년 전, 십 년 전, 뭐 몇 년 전 이런 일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안 좋은 말을 하고 안 좋은 감정을 품고 있고 그러면 미성숙한 겁니다. 자, 그래서 천상재회 마스터와 관련한 이런 이야기도 넉넉한 마음으로 이렇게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미스터 트롯 일 목요일까지 계속됩니다. 목요일까지 계속되니까 즐거움 가득하게 어, 저녁마다 여덟 시부터 행복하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편집해서 내보내는 거 없습니다. 어제도 마지막 뒤에는 쉽게 말하면 이제 이 장민호 가수 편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편집해서 일부러 어, 시청률 끌고 뭐 하려고 뒤에 내보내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런 거 아닙니다. 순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도 좋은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월, 화, 수, 목 사 일 동안 저녁 때 FUN TV 앞에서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